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정보방 입장 문의는 영상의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하시길 바라며 캡틴과 함께 슬기로운 토토 생활 시작하겠습니다.
1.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애틀랜타 유나이티드 FC, 포틀랜드 팀버스. 레츠팩트. 애틀란타 최근 15경기 중 12경기 2.5. 애틀랜타의 승리를 점치겠습니다. 일단 포틀랜드의 스쿼드 상황이 썩 좋은 상황은 아니며 이 때문에 전방에서 정교한 패스 플레이보다는 롱볼로 상대의 뒷공간을 직선적으로 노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틀랜타가 상당히 호전적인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 방식이 효과가 아예 없을 것이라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활동량을 바탕으로 공, 수 밸런스를 잘 잡고 있는 애틀랜타보다는 전력에서 신뢰감을 주는 상황은 아닙니다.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 마이너스 1.0 무승부. 6-5 2.5 오버. 2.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CF 몽레알, 필라델피아 유니언. 레츠팩트. 몽레알 최근 4연패 중 3경기 무득점. 몽레알 홈에서 양팀 맞대결 7경기 중 6경기 2.5. 고배당을 노린다면 무승부도 나쁘지는 않을 것입니다. 몽레알의 득점력은 철저하게 하위권 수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지만 전방 압박으로 필라델피아의 빌드업을 막아버리면 필라델피아가 빌드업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고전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을 고려했다. 물론 몽레알의 체력적인 난조가 후반에 크게 나타나고 있음을 감안하면 승무패를 피하고 언더 2.5 쪽으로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승패 무승부. 핸디 플러스 1.0 필라델피아 승. 6-5 2.5 언더. 3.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뉴잉글랜드 레볼루션, 내슈빌 SC. 레츠팩트. 내슈빌 최근 5경기 2.5 언더 3경기 무실점. 양팀 맞대결 최근 4경기 2.5원. 일단 저득점 양상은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기동성을 바탕으로 뉴잉글랜드가 내슈빌을 속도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공격이 측면 일변도라 단순하다는 한계는 있는 상황이고 내슈빌의 수비라인 안정감도 상당한 상황이기 때문. 일단 공격 시의 템포에 내슈빌이 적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뉴잉글랜드가 유리한 상황이라고 할 여지는 있어 보이지만 승무패를 쉽게 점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승패 뉴잉글랜드 승. 핸디 마이너스 1.0 무승부. 6-5 2.5 언더. 4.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뉴욕 레드불스, 콜럼버스 크루. 레츠팩트. 레드불스 최근 3경기 2.5원.
과감하게 콜럼버스의 우세를 점쳐봐도 좋을 듯합니다. 콜럼버스는 라인을 올리거나 윙백들을 적극적으로 공격을 풀어가는 팀에게는 측면 크로스를 이용한 역습으로 공격적인 성과를 내는 타입입니다. 뉴욕 레드불스가 활동량에 비해 공격이 다소 풀리지 않는 상황이고 체력 소모가 심할 수밖에 없는 전술을 쓰고 있어 콜럼버스가 할만한 경기가 될 것입니다. 물론 콜럼버스도 측면 크로스에 의존하는 단순한 패턴을 지니고 있어 다득점을 예상하기에는 절대 무리일 것입니다. 승패 콜럼버스 승. 핸디 플러스 1.0 콜럼버스 승. 6 5 2.5 언더. 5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뉴욕시티 FC, DC 유나이티드. 레츠팩트. 뉴욕시티 홈에서 양팀 맞대결 4경기 2.5. 뉴욕시티 최근 3경기 2.5원. 저득점 경기가 나올 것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DC의 핵심 공격수인 폰타스가 돌아오기는 하나 애초에 DC의 공격은 측면을 이용한 전진으로 제한되어 있어 웬만큼 수비가 안정적인 팀들을 상대로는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고 지난 올랜도전에서도 그랬다. 두 줄 수비를 바탕으로 상대를 압박하면서 수비적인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는 뉴욕시티가 대응하는 데는 어렵지 않을 것. 승패 뉴욕시티 승. 핸디 마이너스 1.0 무승부. 6 5 2.5 언더. 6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올랜도 시티 SC, 샬럿 FC. 레츠팩트. 샬럿 최근 4연패 중. 올랜도 최근 4경기 2.5원. 올랜도의 승리를 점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샬럿의 수비 능력이 매우 좋지 못하다는 것을 비중있게 고려한 선택지. 샬럿이 압박을 당할 때의 대응과 수비진의 1대1 퍼포먼스 모두 낙제점인 상황이라 올랜도가 홈에서의 이점을 바탕으로 밀어붙이는 양상을 만든다면 어렵지 않게 샬럿의 수비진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올 시즌 올랜도도 득점 난조로 인해 제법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 스코어 접근은 리스크가 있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승패 올랜시티 승. 핸디 마이너스 1.0 올랜시티 승. 6 5 2.5 언더. 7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토론토 FC, 인터 마이애미 CF. 레츠팩트. 인터 토론토 상대 최근 5연승 중. 토론토 최근 9경기 무승부 중. 인터 최근 3경기 2.5원. 인터 마이애미의 승리를 점쳐보겠습니다. 토론토가 상대의 압박이 풀리는 후반전에 공격의 템포를 높이면서 운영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인터 마이애미의 역압박 능력은 상당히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편이라 효과가 후반에도 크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저득점 경기는 확정적일 것으로 보이는데 토론토도 상당히 실리적으로 움직이는 경향이 짙고 인터마이애미도 중원의 유려합이 부족하고 압박에 취약하다는 한계점은 있습니다. 승패 인터마이애미 승.
핸디 플러스 1.0 인터 마이애미 승. 6 5 2.5 언더. 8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시카고 파이어 FC 신시내티. 레츠팩트. 시카고 최근 3경기 2.5 언더. 양팀 맞대결 3경기 2.5 오버. 신시내티 시카고 상대 최근 3경기 최소 2득점성. 신시내티의 최근 밸런스가 좋아 신시내티의 승리를 과감하게 점쳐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 시즌은 전력과 수비에서의 난조를 인정하고 수비와 롱볼 양상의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 생각보다 롱패스의 성공률이 높아 다득점은 아니더라도 나름대로 성공률은 높은 편입니다. 물론 시카고도 수비적으로 나서면서 저득점 양상으로 경기를 풀어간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승무패보다는 스코어 접근이 현실적이기는 합니다. 승패 신시내티 승. 핸디 플러스 1.0 신시내티 승. 6 5 2.5 언더. 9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FC 댈러스 스포팅 캔자스시티. 레츠팩트. 스포르팅 최근 3경기 무득점 2.5 언더. 양팀 맞대결 4경기 2.5 오버. 댈러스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캔사스시티의 최근 공격력이 매우 난조라는 것을 고려한 선택지인데 풀리도와 킨다 등 공격진에서 역할을 해주어야 할 선수들이 모두 이탈하자 공격의 전개 속도가 줄면서 상대팀들이 어렵지 않게 대응하고 있다는 점이 결정적인 상태. 물론 댈러스도 일단은 실리적인 접근으로 이어가는 등 다득점에 특화되어 있는 팀이라고 보기는 어려우나 역습으로 라갤럭시를 잡아내는 등 공격적인 재능을 뽐낸 경기는 충분히 있었습니다. 승패 FC 댈러스 승. 핸디 마이너스 1.0 무승부. 6 5 2.5 언더. 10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휴스턴 다이너모 FC 오스틴 FC. 레츠팩트. 휴스턴 최근 6경기 2.5 오버. 양팀 맞대결 5경기 2.5 오버. 오스틴 휴스턴 상대 3연승. 오스틴의 승리를 점쳐보겠습니다. 휴스턴이 어느 정도의 전진성과 공격성은 보여주고 있지만 문제는 수비로 복귀하는 속도가 느려 약점이 상당히 크다는 점. 오스틴이 기본적으로 호전적으로 운영하면서 상대를 득점력으로 압도하려 하기 때문에 오스틴의 전략이 잘 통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스틴도 똑같이 전진성과 압박을 주무기로 삼는 팀에게는 다소 약했기 때문에 실점 가능성을 어느 정도 점치는 것이 현명할 것. 승패 오스틴 FC 승. 핸디 플러스 1.0 오스틴 FC 승. 6 5 2.5 오버. 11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세인트루이스 시티 산호세 어스퀘이크스. 레츠팩트.
세인트 최근 3연승 최소 2득점 성공 2.5 오버. 산호세의 승리를 점치겠습니다. 산호세가 속공으로 공세적인 팀들을 꽤 잘 잡아냈던 것을 감안한 선택지인데 파상 공세로 일관하는 팀을 상대로도 실점을 잘 억제하면서 공세로 전환하는 무브를 밴쿠버전에서 보여준 바 있었습니다. 세인트루이스가 파상 공세로 일관할 테지만 이 때문에 다득점 다실점 경기가 자주 나오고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산호세가 세인트루이스의 공격을 잘 통제하기만 하더라도 산호세의 승률을 제법 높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승패 세너어스 승. 핸디 플러스 1.0 세너어스 승. UO 2.5 오버. 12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콜로라도 라피즈, 미네소타 유나이티드 FC. 레츠팩트. 양팀 맞대결 9경기 중 8경기 2.5 오버. 미네소타 최근 5경기 2.5 언더. 콜로라도 최근 3경기 무득. 미네소타가 근소한 우위라고 봅니다. 두 팀이 모두 중원에서 공을 풀어나오는 실력이 모자라 단조로운 롱볼로 일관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나마 미네소타는 공격진의 결정력으로 박스 안에서 골을 넣어주면서 나름대로 호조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한 선택. 물론 가장 추천할 수 있는 픽은 스코어 접근으로 언더 2.5를 공략하는 것이 될 것임은 명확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승패 미네소타 승. 핸디 플러스 1.0 미네소타 승. UO 2.5 언더.
혼자서 아무리 해봐도 한계가 있는 것이 토토입니다. 저 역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보고 알았습니다. 토토 혼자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전업배터 7년차 실시간 자료 수집 변동사항 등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며 적중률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정보방 입장 문의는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13 메이저리그 사커 3월 19일 라 갤럭시, 밴쿠버 화이트캡스 FC. 레츠팩트. 양팀 맞대결 6경기 중 5경기 2.5. 라 갤럭시의 우세를 점칩니다. 일단 성적은 좋지 못한 상황이지만 올 시즌 치른 리그 모든 경기를 원정에서 치렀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것. 밴쿠버가 전반전에는 에너지 레벨을 끌어올려 좋은 공격력을 보이지만 후반전에는 체력들이 모두 방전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역전패를 당하는 경우가 잦다는 점도 판단의 근거가 될 것입니다. 물론 라 갤럭시도 치차리토와 더글라스 코스타 두 빅리그 출신 스타들이 부상이라 득점력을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승패 라 갤럭시 승. 핸디 마이너스 1.0 무승부. UO 2.5 언더. 14 호주 1부 3월 19일 메가서 FC, 멜버른 시티 FC. 레츠팩트. 맨시티 최근 7경기 2.5오버 최소 2득점 성공.
맨시티 맥아서 상대 4연승. 맥아서의 불안한 박스 안에서의 슈팅 통제 능력을 생각하면 절대 맥아서의 사이드로 볼 수 없는 경기. 이긴 경기에서도 멀티 득점을 실점하거나 PK를 두 번이나 내준 것을 골키퍼가 다 막아내는 등 상당히 아슬아슬하게 승리를 거머쥐는 경우가 많았다. 이를 고려하면 박스 안에서 결정력을 발휘할 수 있는 멜버른 시티가 다득점 플랜을 세워볼 수 있는 상황임은 확실한 상태. 높은 라인 리스크가 있고 최근 원정에서 연패를 기록하고는 있지만 득점력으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승패 멜버른 승. 핸디 -1.0 멜버른 승. U5 3.5 오버. 15 K리그 2 3월 19일 부산 아이파크 김천 상무. 레츠팩트. 김천의 승리를 예상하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으로 보입니다. 군경팀의 특성상 조직력이 시즌 초반에는 약점이 될 수 있음에도 선수들의 개인 기량이 워낙 뛰어나 K리그 2에서 최상위 포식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상태. 벤치에서 나오는 멤버들의 면면을 보고 충남 아산의 박동혁 감독은 혀를 내둘렀을 정도다. 센터백 depth가 얇아 수비적으로는 다소 약점이 있다는 평가지만 현재 두 경기 1실점의 페이스로 아주 큰 흠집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승패 김천 상무승. 핸디 -1.0 김천 상무승. U5 2.5 오버. 16 J리그 1 3월 19일 산프레체 히로시마, 가시와 레이솔. 레츠팩트. 가시와 최근 14경기 승리 없음. 양팀 맞대결 최근 3경기 2.5. 히로시마의 승리를 점칩니다. 가시와의 현재 수비진을 믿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점을 감안한 선택지. 중원에서의 유려한 전개가 인상적이기는 하지만 수비형 미드필더의 부족으로 인해 수비 라인이 붕괴되는 현상이 상당히 잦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히로시마도 수비적인 리스크가 없는 팀이라고 보기는 어려우나 윙백들의 전진성을 바탕으로 공격적인 존재감은 잘 보여주고 있어 득점력으로 경기를 잡아오는 시나리오를 예상해볼 수 있습니다. 승패 히로시마 승. 핸디 -1.0 무승부. U5 2.5 오버. 17 J리그 1 3월 19일 아비스파 후쿠오카, 쇼난 벨마레. 레츠팩트. 아비스파 쇼난 상대 11경기 중 10경기 무. 후쿠오카의 승리 가능성도 있을 듯 합니다. 현재 쇼난은 오하시가 전치 2개월의 부상으로 낙마한 상황인데 에이스 마치노가 패스를 찔러주고 오하시가 마무리를 하는 플랜이 원천적으로는 망가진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애초에 후쿠오카가 라인을 내리고 버티기에 들어갔을 때의 안정감은 괜찮은 편이고 활동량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스타일인 쇼난 입장에서는 공간을 안 주는 후쿠오카의 특성도 상당히 부담스럽다. 언더 2.5 쪽 접근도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승패 후쿠오카 승. 핸디 -1.0 무승부. U5 2.5 언더.
18 K리그 1 3월 19일 대구 FC, 전북 현대모터스. 레츠팩트. 전북 대구 원정 16경기 중 15경기 무패 중. 대구 10경기 중 9경기 무패. 전북이 마냥 유리하다고 하기는 어려울 듯 지난 경기에서도 중원에서의 압박 대응이 잘 안되면서 공격은 측면 크로스에만 의존하는 답답한 양상을 보여준 상태. 대구가 올 시즌 중원부터 이어지는 수비라인의 안정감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 전북 입장에서도 꽤 답답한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에르가의 박스 안 존재감과 세징야의 기동성과 드리블 능력은 수비 입장에서도 꽤 부담스러운 요소입니다. 승패 무승부. 핸디 플러스 1.0 대구FC 승. 5 2.5 언더. 19 K리그 1 3월 19일 수원 삼성블루윙즈, 대전 시티즌. 레츠팩트. 양팀 맞대결 최근 10경기 2.5 오버. 수원 대전 상대 6경기 중 5경기 승리. 과감하게 대전의 승리를 점쳐보겠습니다. 수원 삼성이 지난 경기에서 보여준 단점 때문인데 수원 삼성이 상대가 잠그고 역습으로 나서자 공격은 점유율만 높지 활동적이지 못했고 높은 선제 실점률이라는 단점도 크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었다. 대전이 경기 초반 에너지 레벨을 끌어올리면서 선제골을 넣고 잠가버린다면 수원 삼성 입장에서도 상당히 난감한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핸디캡의 도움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이민성 대전 감독이 닥공 축구를 천명한 만큼 오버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있을 듯 합니다. 승패 대전 시티즌 승. 핸디 플러스 1.0 대전 시티즌 승. 5 2.5 오버. 20 호주 1부 3월 19일 멜버른 빅토리 FC, 센트럴 코스트 마리너스 FC. 레츠팩트. 멜버른 홈에서 센트럴 상대 18경기 중 17경기 무패. 센트럴 코스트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일단 멜버른 빅토리가 수비적으로 나서는 기조 때문에 공격력이 별로 올라오고 있지 못한 반면 센트럴 코스트는 올 시즌 리그에서 40득점을 넘긴 두 팀 중 하나일 정도로 꾸준한 득점력이 장점인 팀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센트럴 코스트에게 주도권을 내주고 수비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은데 멜버른 빅토리가 수비에 전념하는 경기에서도 결국에는 실점을 허용하면서 패하는 시나리오가 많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승패 센트럴 승. 핸디 플러스 1.0 센트럴 승. 5 2.5 오버. 21 K리그 2 3월 19일 FC 안양, 성남 FC. 레츠팩트. 안양의 승리를 점쳐보겠습니다. 물론 안양의 득점력은 올 시즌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삼성과 후방 라인의 안정감을 고려한 선택지. 성남의 실점 억제 능력도 수치상으로는 나쁘지 않으나 직전 경기에서도 허용한 슈팅 중 절반은 유효 슈팅이었다는 점에서 안양보다는 수비적인 불안감이 심하다는 점은 사실로 봐야 할 듯합니다. 안양의 빈공이 걱정스럽다면 언더 2.5 쪽으로 가닥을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승패 안양승. 핸디 마이너스 1.0 무승부. 6-5 2.5 언더. 22 K리그 2 3월 19일 전남 드래곤즈, 김포시민축구단. 레츠팩트. 과감하게 김포의 우세를 점쳐봅니다. 개막전에서 나온 득점력이 경남전에서 나오지는 못했지만 경남이 전력상에서도 위인데다 올 시즌 수비적인 기조도 충분히 챙기고 있음을 고려하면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닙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 달라진 수비 능력으로 상대의 공격수 영향력을 최대한 줄이고 있고 전남의 공격적인 플랜으로 인한 수비적인 리스크도 충분히 김포가 노려볼 수 있을 것. 승패 김포FC 승. 핸디 플러스 1.0 김포FC 승. 6-5 2.5 언더. 23 K리그 1 3월 19일 울산현대 축구단 수원FC. 레츠팩트. 울산 수원 상대 10경기 중 9경기 승리 6경기에서 최소 2득점성. 일단 공 수 밸런스가 초반에 상당히 좋은 울산의 기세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다만 수원FC가 지난 경기에서 유려한 패스 기조를 보이는 수원 삼성을 상당히 수비적인 무브로 잘 제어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압박에 약한 모습을 프리시즌부터 보여준 울산 입장에서도 수비벽을 돌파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고 봅니다. 수비진의 퀄리티를 바탕으로 수원FC의 직선적인 역습에는 잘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보나 공격이 쉽게 풀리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승패 울산현대 승. 핸디 마이너스 1.0 무승부. 6-5 2.5 언더.
혼자서 아무리 해봐도 한계가 있는 것이 토토입니다. 저 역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보고 알았습니다. 토토 혼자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전업배터 7년차 실시간 자료 수집 변동사항 등 정보를 무료로 공유하며 적중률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정보방 입장 문의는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편하게 연락주세요.